지난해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이만 달러를 돌파한 지 십이 년 만에 삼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선진국의 기준인 국민소득 삼만 달러를 돌파했지만 체감이 안 되는 이유를 짚어봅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삼십 개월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채소와 유가 급락에 따른 것이지만 외식 물가는 삼 퍼센트 가까운 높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수도권을 비롯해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닷새째 이어졌습니다. 서울시와 수도권은 초미세먼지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증권거래세의 단계적 폐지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상품별로 부과되는 자본시장 과세 체계는 사람별 소득 기준에 따라 부과되도록 전환할 방침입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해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삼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실질 국내 총생산도 이 점 칠 퍼센트 성장을 보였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엄하은 기자, 이만 달러 돌파 후에 꽤 시간이 걸렸는데 일단 삼만 달러는 돌파했다는 거죠.
네, 지난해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삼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은 삼만 천삼백사십구 달러를 기록해 지난해 이만 구천칠백사십오 달러보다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은 한 나라의 국민의 생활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 지표로 국민이 국내외에서 벌어들인 총소득을 인구로 나눈 통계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지난 이천육 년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이만 달러를 넘어선 이후 크게 도약하지 못했는데요. 이번 삼만 달러 돌파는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다는 상징성을 가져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 경제가 순항해서 삼만 달러를 돌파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변수가 있어서 그런 것인지 배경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한국은행 관계자는 국민 총소득이 지난해에 비해 오른 데에는 경제성장 속 원달러 환율이 내리면서 원화 강세를 보인 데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육 년 이만 달러 돌파 이후 첫 삼만 돌파라는 점에선 원화 강세라는 측면보단 십 년여간 명-, 명목 경제 성장률, 실질 경제 성장률이 견고하게 유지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해 실질 국내 총생산은 예상대로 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다고요?
네, 지난해 실질 국내 총생산은 연 이 점 칠 퍼센트로 올해 일월 한국은행이 발표한 속보치와 같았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해 실질 국내 총생산은 건설업이 큰 폭 감소 전환했지만 제조업이 증가세를 유지하고 서비스업의 증가폭이 확대되면서 지난해보다 이 점 칠 퍼센트 성장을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출 항목별로는 민간 소비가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고 정부 소비와 수출 증가세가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지만 건설과 설비 투자는 감소로 전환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엄하은입니다.
이렇게 국민소득이 삼만 달러가 넘어섰는데요. 그런데 사실 남 얘기다, 더 나아가서는 낯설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통계만으로는 선진국인데 체감 경기는 참 어렵다는 얘기가 될 텐데요. 도대체 왜 이런 것인지 정철진 경제평론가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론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까지 십이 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이게 다른 나라랑 비교해서는 긴 편이라면서요?
네. 어, 네, 상당히 긴 편입니다. 우리가 이만 달러를 처음 돌파했던 게 이천육 년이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삼만 달러니까 십이 년이 걸렸는데 보통 이만 달러 가기까지가 힘들지 이만에서 삼만은 이제 빠르게 달성을 합니다. 뭐 독일이라든가 뭐 미국, 일본도 봤을 때 거의 오 년 내에 달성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왜 저렇게 십이 년 정도까지 늦어도 십 년 안에는 달성을 하거든요.
아, 네.
일단 뭐 첫 번째 요인은 이천육 년에 이만 달러 돌파했을 때를 보면 당시에는 이 원화 강세 효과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육 년 시점이 실은 본격적인 이만 달러가 아닐 수 있다, 이런 분석이 가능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천팔 년 말 세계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이천팔 년, 구 년, 십 년, 한 삼 년 정도가 이제 리셋이라고 하죠.
네.
바닥으로 추락해서 다시 오르는 이제 그런 기간이었기 때문에 그때 한 삼 년 정도를 빼면 이제 구 년 정도에 돌파할 수 있었겠다.
음.
그런 요인에 따라서 이제 십이 년이 걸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번 삼만 달러의 돌파 의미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어, 삼만 달러라는 게 이제 큰 틀에서 우리가 선진국의 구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즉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달러가 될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는 그 경제가, 해당국의 경제가 궤도에 올라섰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제 사만과 오만을 치고 가면은 이제는 분배적인 측면에서도 확보가 됐다는 이제 평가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사만 달러, 보통 뭐 국민 일 인당이 한 사천만 원이 넘는다면 이제 분배까지도 갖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만 달러라는 건 선진국 진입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또 하나 중요한 게 인구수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가령 뭐 룩셈부르크라든가 아니면 중동의 국가, 이런 국가들은 뭐 국민소득이 높다 하더라도 인-, 잘 인정해주지 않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삼만 달러가 넘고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 이게 전 세계에서 이때까지는 여섯 개, 우리나라가 일곱 번째로 이 삼십, 오십 클럽에 가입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라면 어쨌든 수치상으로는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선진국 반열에 들었다, 이렇게 평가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네. 좀 의문일 수는 있습니다만 국민소득이 왜 늘어난 겁니까?
그렇죠. <laughs> 체감 경기는 굉장히 안 좋은데 어떻게 작년에 어, 삼만 달러를 돌파했지, 이런 물음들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작년에 기업들이 굉장히 잘했습니다. 반도체도 잘했고요. 뭐 화학도 굉장히 선방을 했었고, 자동차가 조금 부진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해주면서 이제 기업 쪽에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충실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소비적인 측면에서도 우리 이제 뭐 민간 소비는 조금 주춤하기는 했지만은 이제 세금이 또 많이 거치면서 정부 소비가 이걸 어느 정도 커버해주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 명목지 이 지표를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어, 큰 도움을 줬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네.
그래서 국민 소득이 늘어서 난 행복해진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소득이 늘면 행복해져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는 걸까요?
그렇죠. 작년 한 해를 좀 돌아보면은 우리가 체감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좀 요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컸던 게 역시 고용 쇼크, 고용 시장, 그러니까 일자리 문제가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이 상당수 국민들이 이 고용 불안을 느끼면서 되게 불안해지는 게 있거든요. 또 그렇게 되면 돈을 안 쓰기 때문에 내수가 부진해졌고 이런 것들이 체감 경기를 떨어뜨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수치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에 이제 경제 성장률이 작년에 이 점 칠 퍼센트가 나왔는데 명목 경제 성장률이라고 해서 인플레이션을 더한 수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삼 퍼센트밖에 안 나왔어요. 이런 거라는 것은 뭐 약간 좀 경제학적으로 어렵긴 하지만은 어, 인플레가 이 정도로 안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와, 경기 좋아졌다 이렇게 느끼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지난해 지디피 성장률이 이제 이 앞서 내놨던 속보치를 유지를 해서 이 점 칠 퍼센트 성장한 걸로 나오긴 했잖아요.
네, 이건 이제 굉장히 다행입니다. 예.
네, 그나마 다행인데 그런데 이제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네.
국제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의 전망치가 하나 나왔는데 이게 이 퍼센트를 조금 웃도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기존부터 연초부터 무디스는 우리 한국 경제 성장률을 좀 낮게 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지난달에 뭐 이야기할 때도 이 점 삼 퍼센트를 이제 전망을 했는데 어제였었죠. 이 뭐 국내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인 무디스가 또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를 하향 조정을 해서 올해 한국 경제가 연 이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네. 음.
어, 이렇게 전망을 발표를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디스라는 게 굉장히 공신력 있는 기관이거든요.
그렇죠.
우리 민간기관이 아무리 좀 짜게 굉장히 강도 높게 잡아도 지금 한 이 점 오 퍼센트는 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거보다도 더 혹독하게 이 점 일 퍼센트를 제시하면서 실은 좀 이 삼만 달러 돌파라는 요 뉴스가 약간 좀 반감되는 그런 측면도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무디스가 말하는 우리나라 성장률 전망 이 퍼센트 조금 넘는다는 수준이 이 정부가 제시한 수준하고는 너무 차이가 커요.
네. 그렇죠. 정부는 아직까지 이 점 칠 퍼센트, 뭐 이 점 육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무디스는 이 점 일 퍼센트잖아요.
음.
이제 이 갭이 굉장히 큰데요.
네.
무디스는 왜 이렇게 우리 한국 경제를 비관하는 걸까?
음.
핵심적인 요인은 한국 경제가 그동안 수출로, 기업들을 수출로 버텨왔는데 지금 글로벌 경기, 특히 뭐 중국, 미중 뭐 무역전쟁 때문에 쉽지가 않다.
아.
그럼 수출이 흔들리면 한국 경제의 성장 동력은 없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분석이 가장 컸고요. 두 번째, 이제 고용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이제 신랄하게 좀 비난했었어요. 지금 고용 문제가 쉽게 개선될 것 같지도 않다. 뭐 최저임금 얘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기업들이 수출을 부진하면서 벌어들이는 달러도 부족하고 내수도 어떤 뭐 고용 창출이 안 되면서 잘 안 돌아간다면 큰 틀에서 한국 경제의 뭐 새로운 성장 동력은 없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두 가지 분석으로 연 이 점 일 퍼센트. 상당히 나, 좀 약간 충격적인 그런 수치를 제시를 했습니다.
네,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관적이라고까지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각에서는 자꾸 안 좋다, 안 좋다 얘기하니까 더 안 좋아지는 거다.
네.
사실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정부에서도 그런 입장을 이제 견지를 하고 있는데요.
예, 어떻게, 네,
일단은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과 또 경제가 심리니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비관적인 이야기를 해놓으면 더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고 기업들은 투자를 안 하고 이제 그런 양 두 가지의 측면이 함께 있는데요.
네,
좀 좀 객관적으로 좀 바라보면 지금 우리 한국 경제 수출에 어느 정도 경고등이 켜진 거는 맞거든요.
네,
그래서 어제 부랴부랴 정부도 이제 수출 지원 대책을 이제 내세웠는데 어, 우리가 너무 뭐 비관적으로 나설 필요는 없지만 음.
그랬죠. 네,
현재 그동안의 수출 동력이었던 수출 분야만큼은 일대로 꽉 잡아야 됩니다. 이것마저 지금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수출을 버티는 와중에 이제 고용이라든가 내수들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 이제 그런 대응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경제 성장률 목표치 좀 달성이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어, 현재로서는 이제 수출이 특히 수출 중에 반도체가 얼마나 빨리 회복되느냐가 관건인데 당초에는 일 분기에는 바닥을 찍을 것이다라는 예상을 했었는데 아마 이게 좀 이 분기 여름까지는 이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그래서 상반기에 어느 정도 좀 빠르게 우리가 좀 준비를 한 다음에 하반기에 도약할 수 있는 좀 그런 전략을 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체감하기 쉽지 않은 국민소득 삼만 달러 시대, 이 올해 경제성장률 관련해서 정철진 평론가와 자세히 얘기 나눠봤습니다. 평론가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삼십 개월 만에 최저치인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두 달 연속 영 퍼센트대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장가희 기자, 지난달에도 물가가 좀처럼 오르지 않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뭡니까?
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는 영 점 오 퍼센트 오르며 두 달 연속 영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유류세 인하와 국제유가 하락이 주요 원인입니다. 지난달 석유류 가격은 일 년 전보다 십일 점 삼 퍼센트 떨어지며 전체 물가를 영 점 오일 퍼센트포인트 끌어내렸고 휘발유는 십사 점 이오 퍼센트, 경유는 팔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공업제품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며 전체 물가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
네, 지난달 물가가 좀처럼 오르지 않는 이유, 유가 하락 외에 또 다른 요인도 있을까요?
네, 채소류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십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해 전체 물가를 영 점 이칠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 통계청은 지난해 한파로 채소류 가격이 치솟은 탓에 지난달 채소값 하락은 기저효과 영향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품목별, 품목별로 보면 배추가 사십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파, 무, 양파도 가격이 뚝 떨어졌습니다. 반면 외식 물가는 이 점 구 퍼센트 오르며 여전히 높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통계청은 삼월 택시요금 인상과 지난달 상승한 국제유가가 반영되면 삼월 물가는 일 퍼센트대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장가희입니다.
중국 정부가 전국 인민대표대회 연례 회의를 통해서 올해 경제성장률 목표치가 육에서 육 점 오 퍼센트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수치는 지난해 목표치 육 점 오 퍼센트 전후보다 낮은 것으로 미중 무역 갈등과 내수 침체 등의 변수를 고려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 도시조사 실업률은 오 점 오 퍼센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삼 퍼센트 정도에서 관리할 방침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미세먼지 상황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을 비롯해서 경기도 전역에 초미세먼지 경보가 내려졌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슬기 기자.
네, 조슬기입니다.
네, 초미세먼지가 지금 심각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고농도 미세먼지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은 오늘 새벽 한 시 기준 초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백육십 마이크로그램까지 오르면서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지금도 백오십 마이크로그램으로 매우 나쁨 기준인 칠십오 마이크로그램을 두 배나 웃돌고 있습니다. 초미세먼지 경보는 현재 경기도 전역에 확대 발령된 상태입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매우 나쁨 수준인데요. 열한 시 기준 서울이 세제곱미터당 이백 마이크로그램, 경기도가 이백십 마이크로그램을 보였고 가장 심각한 세종시는 이백오십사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았습니다. 오늘 전국 열두 개 시도에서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시행되는데요. 사상 처음으로 제주도까지 포함됐고 서울 수도권은 오 일 연속 비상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행정 공공기관 차량은 끝, 끝자리 수가 홀수인 차량만 운행할 수 있고요. 서울 이 점 오 톤 이상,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의 운행이 제한됩니다.
최악의 미세먼지에 서울 지역 내의 각급 학교도 야외 수업을 금지하기로 했다고요?
네, 서울시 교육청은 오늘 서울에 초미세먼지 경보가 발령됨에 따라 각급 학교에 실외 수업을 하지 말 것과 학사 일정 조정 검토를 지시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교육청은 학교 휴업은 아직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서울시가 휴업을 아직 권고하지 않았고 시기적으로도 학기 초란 점이 고려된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포근한 날씨에 기류가 정체돼 있다 보니 국내외 오염물질이 계속 쌓이고 있는데요. 중국발 스모그도 추가로 유입되고 있어 오후로 갈수록 대기질이 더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달 말 파이브지 서비스가 세계 최초로 상용화됩니다. 여기에 맞춰서 에스케이텔레콤이 첫 파이브지 서비스용 요금제 인가를 정부에 신청했습니다. 이 밖에도 주요 산업계 소식 취재기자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우 기자.
네, 김현우입니다.
네, 조만간 파이브지 서비스 요금이 확정된다고요?
네, 에스케이텔레콤이 지난주 파이브지 요금제 인가안을 정부에 신청했습니다. 이번 달 말 예정된 파이브지 서비스 시행 일정에 맞추려면 늦어도 다음 주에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청 요금제 종류와 금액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에스케이텔레콤은 엠더블유씨 이천십구에서 대용량 데이터 요금제를 먼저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역시 관심은 파이브지 요금이 지금 엘티이보다 얼마나 더 비싸지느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엘티이보다 통신요금이 비싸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신사들은 파이브지 서비스 설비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요금 인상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첫 요금부터 대폭 인상은 힘들 것이란 전망이 많습니다. 통신비 부담 완화를 요구하는 정치권과 시민단체 등이 요금 인상을 반대하고 있고 에스케이텔레콤이 신청한 파이브지 요금이 너무 높다고 판단되면 과학기술부가 신청을 반려할 수도 있습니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가 상대적으로 싼 요금제를 출시하면 파이브지 서비스 초기 경쟁에서 불리해지는 점도 에스케이텔레콤이 감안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그렇군요. 조금 다른 얘기 해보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자체 발전소를 짓기로 했다고요?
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조 육천팔백억 원을 투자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엘엔지 열병합 발전소를 경기도 이천과 충북 청주에 한 기씩 짓는다고 공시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측은 신규 반도체 엠십육 공장 등 두 지역에 새로 짓는 생산 설비를 여름 전력난에서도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했는데요. 한국전력에 전력을 판매하기 위해서라는 의혹도 제기됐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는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자본시장 활성화 특별위원회가 자본시장 과세체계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봅니다. 김성현 기자.
네, 김성현입니다.
네, 이미 알려진 대로 여당이 증권거래세 폐지를 공식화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 개편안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민주당 자본시장 활성화 특별위원회는 현재 영 점 삼 퍼센트인 증권거래세를 단계적으로 낮춰 폐지하는 개편안을 내놨습니다. 현행 증권거래세는 손실을 본 투자자에게도 과세를 하는 구조여서 소득이 있는 곳에 과세가 있다는 조세 기본 원칙에 위배되고 주식 양도소득세와의 이중과세 부담도 증가한다는 게 특위의 설명입니다.
네, 그리고 각 상품별로 부과하는 현행 금융과세 체계는 사람별 소득 기준으로 바뀌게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는 금융상품에 따라 소득 구분이나 세율 등이 제각각 적용돼 과세되고 있는데요. 특위는 인별 소득 합산을 기준으로 과세 체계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투자자가 주식과 펀드에 함께 투자했을 경우 두 상품에서 발생한 손익을 따져 합산해서 과세하는 방식입니다. 손실 본 투자자에게는 다음 연도로 이월해주는 손실 이월공제 제도 등을 도입하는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특위는 이번 개편안을 가업상속 자본시장 과세체계 개편 티에프에서 논의한 뒤 당정 협의를 통해 상반기 안으로 입법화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김성현입니다.
비상장 주식을 물납한 가격 이하로 다시 살 수 없는 대상이 물납자 본인뿐 아니라 가족과 관계법인까지 확대됩니다. 기획재정부는 이번 조치가 국유재산법 시행령 개정안에 따른 것으로 물납과 재매수를 통한 꼼수 상속과 증여를 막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여야의 대치 속에 올 들어 열리지 않던 국회가 이번 주 정상화됩니다. 재계의 파장이 클 상법과 공정거래법 등 개정안의 방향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최나리 기자.
네, 최나리입니다.
네, 국회가 오는 목요일 개원한다고요?
네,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이 임시국회 소집 요구서를 각각 국회에 제출함에 따라 국회가 본격 가동됩니다. 이에 따라 오는 칠 일 본회의 개회식을 시작으로 다음 주 십일 일부터 나흘간 대정부 질문이 이어진 뒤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여야는 곧 원내 수석부대표 회동을 열고 임시국회 세부 일정을 협의할 계획입니다.
지난 두 달간 국회가 열리지 않아서 각종 현안 마무리가 시급할 텐데요. 주목되는 법안들 어떤 게 있습니까?
민주당은 야 삼 당이 요구하는 선거법을 패스트트랙, 즉 신속처리 법안으로 지정하는 동시에 정부와 여당이 추진하고 있는 각종 개혁 법안도 패스트트랙으로 올릴 계획입니다. 예상되는 지정 법안의 경제 민주화를 위한 상법과 공정거래법 개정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일, 이월 임시국회가 열리지 않은 탓에 탄력적 근로시간제 단위기간 연장을 골자로 하는 근로기준법 일부 개정안과 최저임금 결정구조 이원화 내용을 담고 있는 최저임금법 일부 개정안 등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재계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상법 개정안이 우리 기업 경영권에 대한 외부 투기 자본의 공격을 더욱 용이하게 하는 조치라며 재검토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책임성을 강화한 공정거래법이 공정경제를 뒷받침하지만 현재 경제적 위기에 놓인 기업에 과도한 부담을 주는 측면도 있다는 주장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미국계 행동주의 펀드 엘리엇이 이번엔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 주주들에게 의결권을 위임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번 달 열리는 주주총회를 앞두고 본격적으로 표 모으기에 나선 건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윤지혜 기자.
네, 윤지혜입니다.
네, 엘리엇이 현대차와 대결 의사를 밝힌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엘리엇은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주주들을 상대로 오는 이십이일 열리는 두 회사의 정기 주주총회에서 의결권 대리 행사를 권유한다고 공시했습니다. 엘리엇은 두 회사의 미흡한 자기 자본관리 체계를 개선하고 회사 경영과 관련해서 의사결정 절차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안건을 제안했다고 말했는데요. 앞서 엘리엇은 현대차와 현대모비스가 제시한 배당의 다섯 배에서 여섯 배까지 확대해달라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관 변경과 엘리엇 측에서 추천한 사외이사를 선임하는 안건 등에 대해서 의결권 위임을 요청했습니다.
그렇군요. 주총에서 표 대결이 벌어지면 엘리엇 측 요구대로 통과될 가능성은 있습니까?
네, 우선 엘리엇이 현대차와 모비스에 대해서 지분, 지분이 약 삼 점 영 퍼센트에 못 미치는 지분을 들고 있기 때문에 표 대결로만 보면은 당장 요구가 관철되기는 어렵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지만 현대차와 현대모비스의 외국인 주주 비중이 각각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사십칠 퍼센트에 달해서 지배구조 개편을 압박하는 카드로 쓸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두 회사 지분 구 퍼센트 안팎을 보유한 국민연금이 또다시 캐스팅보트를 쥐게 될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윤지혜입니다.
정부가 저비용 항공사 등 신규 항공운송 사업을 원하는 항공사에 대한 면허 발급 여부를 오늘 결정합니다. 플라이 강원과 에어로케이, 에어프레미아, 에어필립 등 네 곳이 신규 엘씨씨 면허를 신청했고 청주 거점인 가디언스는 화물 사업 신청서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토부는 심사를 완료한 뒤 오늘 오후 최종 결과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증시 상황입니다. 국내 증시 현재 하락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영 점 오육 퍼센트 내림세 이천백칠십팔 포인트에 거래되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승세 보여주다가 하락 반전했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림세 칠백사십육 포인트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목해보실 종목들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대차와 기아차입니다. 현재 하락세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달 판매 증가율이 영 퍼센트대로 집계된 점이 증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대차 일 점 육사 퍼센트 내림세 십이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 기아차 역시 이 점 팔이 퍼센트 내림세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현재 하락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발전소 투자 결정이 났지만 증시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한 모습입니다. 일 점 사삼 퍼센트 내림세 육만 구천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입니다. 현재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히트 상품군이 확대됨에 따라서 실적 호조 전망이 나왔습니다. 현재 육 점 칠 퍼센트 급등세입니다. 이십사만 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나리자입니다. 미세먼지 관련주인데요. 사상 첫 닷새 연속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짐에 따라서 연일 급등하던 모나리자 현재는 보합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면서 사만 육천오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